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일 동안을 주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건강과 믿음을 지켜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기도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레위기를 마치고 이제 민수기를 시작합니다. 약속의 가나안 땅을 향해서 한 걸음씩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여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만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1장 1절부터 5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 주제는 하나님만 의지하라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립니다. 민수기 1장 첫번째 인구조사, 인구조사 명령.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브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인구조사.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0,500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7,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인구조사에서 제외된 지파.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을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민수기는 광야 생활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쳐서 행진의 대열을 갖추고 광야 생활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민수기라고 하는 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오경의 민수기라고 하는 책의 이름은 BC 3세기에 이스라엘 장로 70명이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에서 비롯된 제목입니다. 첫째 장이 인구조사로부터 시작하여서 한국어 이름도 민수기라고 정해졌습니다. 백성들의 숫자를 기록한 책, 백성민 수수 기록할 기자를 써서 민수기라고 이름하였습니다. 그러나 헬라어 성경은 그 숫자를 numbers라고 해서 숫자들이라고만 붙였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성경에서는 명칭 제목은 달리 부르고 있습니다. 히브리 성경에서는 베미드바르라고 하여서 번역하면 광야에서라는 말입니다. 히브리 성경의 제목은 첫째 단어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단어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세었다고 해서 제목이 광야에서라고 한 것입니다. 민수기는 구약 광야 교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약 시대의 교회에도 매우 중요한 교훈을 주고 이 성막이 신앙생활의 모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이 성막을 제작하고 십계명을 준 말씀이 여정을 위한 준비가 쭉 준비 자세가 지속되어서 민수기 10장 10절까지를 시내산 계약 명령 또는 십계명 또는 시내산 계명이라고 불리어집니다. 그 끝에서 민수기가 시작이 됩니다. 민수기가 11장에서는 이제 구름이 떠올라서 진영이 편성된 대로 움직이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막을 완성된 시기가 2년 정월 1일이고 출애굽기 40장에 언급한 말씀입니다. 민수기가 시작되는 지점은 1장 1절 말씀에 출애굽한 지 2년 2월 1일로 명령하고 그 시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 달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모세는 대제사장과 제사장을 세우는 위임 제사를 거행하고 첫 번째 제사를 드린 다음에 민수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첫 번째 제사까지를 레위기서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는 이스라엘 인구조사를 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인구의 모든 종족대로 숫자를 다 세워서 기록하라고 한 의도가 무엇인지 이 민수기 시작하면서 세 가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숫자를 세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권을 선언하는 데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소유권이 오직 백성들 소유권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인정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주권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과 특별한 백성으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선언하시는 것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목자가 자기 양을 계수하듯이 양들을 인도하고 안내하고 보호하고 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신약에서는 머리털까지 세심 받으신 하나님을 설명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펼쳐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그 약속을 모든 사람에게 대대로 이어지기를 원하십니다. 번영하고 복의 전달자가 되고 복의 근원이 되어서 대대로 그것을 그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열국에 퍼져나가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약속을 상기시키며 그쪽을 향해서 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이것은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으신 언약이고 그들을 큰 민족으로 만드시겠다는 약속을 이루어가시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다 계수한 다음의 숫자들을 보면 요셉의 시대에 애굽으로 이주해온 야곱의 가족은 모두 400년 전이었으나 70명의 사람들로부터 이제 400년 후에 출애굽한 사람들은 200만의 민족이 되었습니다. 20절부터는 인구조사의 결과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군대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종족별로 계수하도록 하였습니다. 그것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싸움을 치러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서 가고 있는 믿음의 여정을 가는 순례자들입니다. 전쟁을 포함한 이 약속에 이루는 과정이 있다면 하나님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 영적인 싸움의 승리자가 되라고 우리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광야 같은 세상에 세워진 영적 전투하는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고 신실함에 대해 보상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파들의 숫자가 무의미한 것 같지만 제가 신학교 때 이 민수기 법전 연구를 한 학기 동안 하면서 조사한 것은 모든 숫자와 모든 진영 배치, 모든 이름들이 헛되이 나온 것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유다 지파는 74,600명의 군사를 거느린 종족 숫자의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큰 지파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임종할 때 유다에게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고 축복을 하였고, 유다가 유다 민족이 되기까지 충성을 다하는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의 분명한 신실한 보상이 유다 지파에게 임했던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다윗 왕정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역사 전체에 걸쳐 유다 지파는 메시아의 족보가 되는 것까지 포함해서 선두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를 한 지파, 한 요셉의 지파를 하지 않고 두 아들 대 두 분깃을 주었는데 두 지파를 합하면 유다 지파만큼 큰 지파가 되어서 72,700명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예언대로 무성한 가지가 된 것입니다. 또한 인구조사의 결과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체 계수된 숫자는 60만이 넘는 숫자입니다. 아이와 여인을 포함하면 200만 명이 좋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광야는 농사를 짓거나 열매를 따먹는 지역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동해야 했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육축들의 먹을 것과 마실 것이 공급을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그들을 다 부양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해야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약속의 땅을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야에는 하루 먹어 하루 살아가는 만나의 이야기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새롭게 믿어야 하고 만나야 하고 가야 하는 장소입니다. 음식을, 수확물을, 먹을 것을 창고에 비축해놓고 안정감을 누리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부리고 세속적으로 살아가지 않고 레위 지파를 따로 구분하여서 인구조사에 포함시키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족속이니 성막을 관리하고 또 하나님의 편에 서서 거룩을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금송아지가 사건이 일어났을 때 레위 지파는 그들을 처단할 만큼 권위가 있었고 그들을 다스릴 권세까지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광야 교회에 순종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질서정연한 거룩한 공동체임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하나님의 명령이 그대로 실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과거의 순종이 아니라 날마다의 순종을 통하여 광야 교회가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삶을 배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삶이 광야 같을지라도 약속의 땅을 이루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걸어가셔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교회 이야기를 통해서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저에게 주시는 전쟁을 두려워하여 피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영적으로 잘 싸워 승리하여 약속을 이루는 성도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영적으로 무장하여 모든 세상에서 강건한 믿음의 성도들로 승리하는 그런 강한 군대와 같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역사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